어 그냥 뭐야? 여기 나 말이야? 못떼수 있어요. 방아 뭐야? 여기 야 이게 좋아하지 나. 아 저기요, 광수 같아요. 에? 엑스맨. 나 왜요? 광수야. 왜냐면나 아니에요. 아, 일부러 나 후드를 이렇게 의도적으로. 오빠, 근데 오빠가 문가려서 못 봤는데 광수 표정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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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이고. 야 근데 다른을도서 꼬리잡기 재밌다 야네 아, 아, 참... 아, 되게 재밌는 처음 해보냐 형이해봤는거예요나 이거 안해봤어 안 예능? 안 예능 베이지 베이 1편에 나오는 그래 나 안해봤어 베이징 1편에꼬리잡기야 이거 꼬리잡기 파이팅 가즈 파이팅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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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야, 저기다! 우와! 여기야. 우와! 우기다와우짜 우와! 야와 진짜 짱이야! 아니, 와, 말좀말좀 지금. 망, 아니 이거 있었어, 원래 스트레 되게, 되게 힘든데! 야, 아, 형! 야, 재형 어, 이상하다! 야, 이거 알아서 잘해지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형! 보기한테아 형! 아니, 형! 아 보여줬대! 자기한테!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내가 니 형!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형! 아니, 리 아니, 형! 아니, 형! 아아아 아니, 형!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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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적절한 일이라고 여기 지아 엑스맨 같아 진짜 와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이상하네 아, 자 가시죠! 오케이! 오케이! 아눈좀 그렇게 띄지 마나 엑스맨인 거 같아? 절대 아니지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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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잡고 있어 잡고, 야, 잡고 야. 있어 어이구! 야야! 야 완전 잡혀! 어이구! 야야! 야 완전 잡혀! 아아

이 어딨어? 옷게요내 이름표 어지가 찾고 있어. 야, 있어요? 있어 잡혔는데. 어디 어디 있어요? 어디 갔어? 여기다 여기다. 야, 재밌네 꼬리잡기. <목소리> <여기야>, 여기 <광수권? 목소리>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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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지쪽. 잘한다, 지금 잘해. 아아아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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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야, 이거 이어야 야, 아, 아, yeah. so? 야. 야 이어기 야이킬러야 말도 안 돼! 엑스맨이 아닙니다 와그냥그는 그 그냥. 그 엑스맨이 절대 아, 아닙니다 절 아, 네. 진짜 아, 아니다 네. 아니.